자, 이거는 크로마로 올려야 될지 그냥 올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냥 스킨이 아예 따로 있으니까 KDA 카이사의 이제 프레스티지 에디션이라고 월드 챔피언십 토큰 2500개를 사용해서 얻을 수 있는 카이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는 다 바뀌는데? 귀한 나오는 모션까지 바뀌네.
My appearance may frighten you, but make no mistake. I am a and we fight to
일단은 상당히 드는 비용이 많기 때문에 월챔 토큰 2500개면 너무 심하거든요, 솔직히. 이 상당히 많이 드는 거라서. 오, 가면까지.
feed the beast, or be its meal.
왜 안 없어지지? 때려야 없어지던가? 그러네. 다음 한번 봅시다. 뭐 감정 표현은 다 안 바뀌는 것 같아요.
I need to gather my strength.
근데 귀환 모션이 다른 KDA에 비해서 되게 화려하게 바뀌네.
Monsters are everywhere.
그리고 봅시다.
I'll be your monster.
평타. 금색깔로 아예. 바닥도 금색깔로 바뀌었죠? 뿌려지는 잔상도 역시 금색. 금색 떡칠이에요, 그냥 아주. W. 오. W가 좀 바뀐 게 뒤에 약간 잔상 남네요.
Boy rule number one, don't die.
기존 KDA 카이사에서는 못 봤던 것 같은데 E는 잔상 보였는데 W에선 제가 못 봤던 것 같거든요. 야, 멋있다. 궁금. 오, 이것이 2500 토큰의 값어치. 자, 한번 진화 한번 해봅시다.
This skin is fashioned for survival and honed by instinct.
W Q E. 역시 W도 좀 크게 바뀌었죠, 모양이.
이게 근데 너무 좀 2500 토큰은 <laughs> 좀 심한 것 같은데, 이거는 그 월챔이라고랑 프리 패스를 진짜 꾸준하게 해서 모으신 분들 아니면은, 프리 패스 하신 분들도 제가 알기로 구를 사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This skin lives on me and hunts with me.
토큰 2500개면 너무 많지 않을까. 사막 모션? 사막 모션이 이제 금색깔로 바뀌네요. 부활도 요렇게
Forgiveness is hard, but so very worth it.
effect가 생겼어요. 일단 프레스티지 에디션 카이사였고, 뭐 저는 예쁜 것 같아요.
I'll be
Effect들이 워낙 금색깔 반짝반짝 거려가지고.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